반갑습니다. 어, 예. 제가 늦게 일어나서 <laughs> 제가 자다가 깨가지고 방송 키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얘 오늘 방송 안 하나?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바람잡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방송을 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방송 컴퓨터로 한번 뵈려고 하고, 지금 제가 꼴이 말이 아니네요. <laughs> 예, 지금은 제 컴퓨터가 느려서 지금 컴퓨터 키기 전까지, 예, 바람잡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네네, 오늘 방송할 거고요. 방송할 거고, 오늘은 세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뭐 하려고 그랬지? 블로그 위젯 만드는 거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오픈 에즈 통해서 좀 효과적인 광고를 확인하는 방법 하나 할 거고요. 그리고 망고보드 사용법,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컴퓨터를 지금 부팅 중이라서 혹시 이 새끼 방송 안 하고 자고 있다고 <laughs> 이렇게 생각하실까봐, 예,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 켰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총 세 가지를 하려고 합니다. 방송 할 거니깐요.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. 조금만. 제가 오늘 몇 시부터지? 7시 반에 집을 나서서 10시부터 2시까지 4시간 동안 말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미팅 한 군데 있고 뭐 이런다고 말하는 게 엄청 에너지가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뻗었어요. <laughs> 뻗었다 이제 깨가지고, 예, 정신이 없네요. 눈 떴는데 오, 11시 58분인 거예요. 늦었다, 늦었다. <laughs> 지금 막 세수하고, 예, 방송을 켰습니다. 그래서 좀만 기다려주세요. 이 컴퓨터가 안 켜지네. 짜잔. 예. 그냥 여담으로 뭐 몇 가지 말씀드리면 기다리신 동안 켜졌다. 자, 그래요. 여담은 이따가 컴퓨터 보면 말씀을 드리고, 김진아님 반갑습니다. 온니 유튜브님 반갑습니다. 그때 한 뵀던 것 같은데. 네. 오늘 뭐하냐고 물어보셨는데 현재 계획으로는 지금 뭐라 그랬지? 위젯 만들기, 그리고 망고보드, 그리고 오픈에즈의 몇 가지 기능 소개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운명 교영국님, 예, 반갑습니다. 어제 좀 컨설팅 한 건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네. 베럴데 와플님 반갑습니다. 예, 제가 지금 베럴데 와플님한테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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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. 예. 우와. 제 채팅창에 난리가 났군요. <laughs> 제 컴퓨터인데, 예. 잠깐만요. 저 컴퓨터가 있죠. 제 지금 저기 제 채팅창 보이, 제 예약이 잘못 걸렸나봐요. 예약이. 제가 정신이 없네요. 자, 지금 방송하고 인텐즈님, 띠어리오브 매직님, 되게 오랜만에 오셨네요. 그리고 모두코 북스님 오늘 방송 맞냐고, 예, 하셨고요. 마케팅이 궁금해요님께서 알려주셨군요. 지금 바람잡이 <laughs> 방송하고 있다고. <laughs> 고맙습니다. 지금 정확하게 지금 바람잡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떻게, 자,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이 모바일이랑 또 페이지가 약간 틀린가 봐요. 저도 처음 알았는데. 자, 그러면은 조금만 있다가 뵐게요. 안녕. 이따가 뵐게요. 2분 안에 돌아옵니다. 2분 안에. 안녕.